몸속 독소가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. 오늘은 우리 몸에 독소가 쌓였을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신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, 불면증입니다. 독소가 쌓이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요. 그러면 수면 사이클이 깨져 밤에 잠들기 어려워지죠. 밤새도록 치킨 먹고 배탈 난 것처럼요. 두 번째는 만성 피로입니다. 항상 피곤하고 몸이 무겁다면 독소 과다가 원인일 수 있어요. 독소는 부신을 자극해서 김장 김치 백 포기 담근 것처럼 녹초가 되고 기운이 없게 만들죠. 세 번째, 체중 증가입니다. 독소는 지방을 좋아해서 체지방으로 저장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무리 운동하고 식단 조절을 해도 살이 잘 안 빠지는 거죠. 추석 때 송편을 너무 많이 먹은 것처럼요. 디톡스를 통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네 번째는 피부 트러블입니다. 간에 독소가 너무 많이 쌓이면 피부가 그 독소를 배출하는 것을 돕기 시작해요. 그 결과 여드름, 발진, 종기 등이 생길 수 있죠. 황사 심한 날처럼요. 물을 많이 마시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독소 배출을 돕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두통입니다. 엠에스지, 아스파탐, 중금속 인공첨가물과 같은 흔한 독소들이 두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시끄러운 명동 거리 한복판에 있는 것처럼요. 근육통이나 경련도 독소 과다의 징후일 수 있는데 일부 독소는 근육의 통증 수용체를 자극하기 때문이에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. 모두 건강하세요.